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롯데웰푸드 월드콘 바닐라 저당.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맛있는 바닐라 풍미 가득한 월드콘을 저당으로 9720원에 만나보세요. 행복한 디저트 타임을 선사합니다. 4위입니다. 저당 걱정 없이 즐기는 딥앤로우 크런치 커피바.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17,760원에 만나보세요. 90ml 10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며 달콤한 행복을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라라스윗 치즈케이크 아이스밀크. 저당 아이스크림의 달콤한 유혹. 부드럽고 풍성한 치즈케이크 맛을 즐겨보세요. 6,320원의 냉동 상태로 만나보는 행복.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롯데웰푸드 돼지바 저당 아이스크림. 달콤함은 그대로, 부담은 줄였어요. 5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건강한 간식 6,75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큼함 가득 롯데웰푸드 0칼로리 아이스크림 3종 세트로 시원한 여름을 즐겨보세요. 수박바, 죠스바, 스크류바를 한 번에 맛있는 행복, 부담 없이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7,500원에.